안녕하세요. 인서티비입니다. 오늘은 콘도메이징을 먹어볼 거예요. 그게 아주 맛있는 치킨인데 한번 먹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을 잘 그리는 이이나입니다.
저번에 쇼츠 영상 올린 것도 다 이나 그림이에요.
네, 맞아요. 저 그림 엄청 잘 그리죠?
자, 콘, 콘토메이징 먹고 싶었는데 먹어보네요.
네, 맞아요. 저 모습 진짜 처음이죠?
콘토메이징.
그림을 잘 그리는 이이나.
자, 제가 콘토메이징은 보여, 어, 좀 뜨겁네? 콘토메이징은 보여줄게요. 어, 가루가 다 떨어져. 이거예요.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콘토메이징인데 맛있겠다. 음, 맛있다! 한번 먹어볼 거예요. 진짜 맛있어 보이죠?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주 맛있어요. 아, 물이 없네.
콜라도 먹으세요.
너는 저기 가 있어야지.
아, 죄송합니다. 형아가 물을 갖다.
이거 저리 쳐. 이걸 와, 탄단. 에이! 먹어. 짠! 짠! 제 영상에 이나가 나온 건 처음이죠. 제 동생이에요.
저번에도 나왔잖아.
콘토메이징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저번에도 나왔잖아.
아, 저번에는 그 영상이었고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전 그림을 잘 그리고.
완전 맛있어요. 이나 너도 한번 먹어봐.
그거 타이타 클랑맨이랑 그 보스톨레 그린 거 다 제가 그린 거예요.
뭐야? 뭐야, 다 떨어졌네. 음! 시즈닝이 아주 많이 뿌려져 있고 맛있어요.
네. 음, 맛있어.
음!
와, 가루가 다 떨어져.
아주 맛있어요.
네, 그래요.
음.
음. 어, 물티슈로 흘린 것 좀 닦아야겠다. 아무튼 콘토메이징 아주 맛있어요.
콜라도.
오.
저기 티비에 흔한 프렌즈 나오는데 소리 컸어요.
큰 거겠지?
아무튼 큰 거예요. 껐어요. 자,
아, 그리고 콘토메이징 치킨에는 <clears throat> 보통 콘이 있는데 저희는 떡이 있어요, 떡. 아주 맛있어요.
음,
떡도요.
음, 아주 맛있네요.
와,
아주 바삭바삭하네요.
진짜 대박. 음, 맛있어. 아, 그리고
자, 이제 저도 떡을.
그리고 지금 티비가 켜져 있어가지고 티비 보면서 먹방하는도 알겠지만 사실은 먹방에 아주 집중하고, 집중하고 있어요.
네. 음, 떡도 맛있네요. 위에서 지금 쿵쾅거리네요.
완전 맛있어요.
네.
떡.
어? 콘 말고 떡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콘도 같이 들어있어요.
음.
콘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치킨에 콘 들어있는 치킨은 처음 봐요.
저기 흔한 프레지 좀 봐요. <laughs> 지금 졸라 웃겨요. 아, 저기 으뜸이 소파에 달렸어.
어, 다 붙었네. 음! 이나야 좀 이쪽으로 와. 너 먹방하는 거 안 보여.
음.
이나야 너 유튜브 촬영하니까 기쁘지?
응. 응. 나도 유튜브 구독자 찍고 싶어. 다시 내 그림 찍을 때마다 구독자가 올라가.
뭔 소리야.
올라가.
그대로구만.
세 명 아니었어?
지금 한 명이거든?
응, 왜?
그러게.
구독자를 많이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발. 유, 유튜브 이렇게처럼. 잠깐 손 좀 씻고 올게요.
치킨에 잔뜩 뿌려진 찌는잉이 아주 맛있어요.
자, 저 맞습니다. 지금 진짜 시원해요.
이쪽으로 와서 먹으라니까.
어, 저기 흔한 프렌즈 저기 솜사탕 만들고 있어요. 흔한 프렌즈 티비에서 흔한 프렌즈.
그건, 그건 얘기할 필요 없어요.
아, 그렇구나. 벌써 십 분 다 됐고요.
또 어딜 가서
치킨 너무 맛있어.
물 넣어볼게요.
전 굳이 안 따라가도 돼. 여기 콜라가 있으니까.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어. 치킨 한 개만 더. 와, 이게 너무 맛있어.
맞아요. 여러분도 한번 시켜 드셔보세요. 아, 그리고 여기에 찌는잉이 잔뜩 뿌려진 것도 있어요, 하나. 자, 이날 찌는 잔뜩 뿌려진 거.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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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루도.
음.
음,
응. 이나야, 너 옥수수도 한번 먹어봐.
그죠?
응. 내가 꺼내줄게. 자, 옥수수.
응? 이게 맛있어?
솔직히 저는 콘소메이징에 콘 옥수수랑 치킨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떡도 있더라.
자, 치킨도 같이 가루지 마. 여러분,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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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걸고 장난 아니야, 장난. 음, 너무 맛있어. 잠깐 또 손 좀 씻고 올게요. 자, 저 왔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스피너를 발견했어요. 음, 좀 여기서. 음.
음, 근데 이거 언제까지 주는 거예요?
우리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콘소메이징 치킨 먹방 그만하려고 해요. 왜냐면 영상 길이가 십육 분이나 됐기, 됐기 때문이에요. 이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